음, 네, 오늘도 말씀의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아, 열왕기하는 아합이 죽은 이후에 국제 정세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아합이 죽은 이후 이제 아하시야가 왕이 되자 먼저 다윗 때부터 종속되어 있었던 모압이 떨어져 나갑니다. 이스라엘의 국력이 쇠퇴하였다라는 걸 가시적으로 드러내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열왕기하는 그것을 알리는 것으로 지금 시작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국력만 떨어진 것이 아니라 아합의 다음 왕인 이 아하시야가 다락에서 떨어져서 중상을 입게 됩니다. 국력도 떨어지고 국왕도 떨어졌습니다. 어, 일 장을 여러분이 이제 오늘 통독할 텐데요. 그 내용들을 볼 때 여러분 주목할 건 내려가다, 올라가다, 떨어지다 이런 표현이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어, 그 백성들 또 왕의 영적 상태를 지금 매우 잘 묘사하고 있고요. 또한 이 동사들을 통해서 그 이야기 자체를 역동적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언어 유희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오늘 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여튼 북이스라엘로서는 이 모압이 떨어져 나간 이 일은 단순한 일이 아님을 분명히 알아야 됐고요. 영적인 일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야, 돌아와야 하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압의 배반은 아합 왕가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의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왕기하는 지금 일 절에서 이 국제정치의 힘의 질서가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의 그 통제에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하시야 왕이 난간에서 떨어져 중한 합병증을 얻게 된 것도 하나님의 징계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이해해야, 이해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의 생명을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 이 바알세붑의 뜻이 뭐냐면 바알은 주인이라는 의미, 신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세붑이라는 부분이 바로 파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파리의 신에게, 파리의 주인에게 이제 사람을 보내어 자신이 나을 것인지를 물어보게 하였습니다. 이건 굉장히 어리석은 처방이죠. 잘못된 처방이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부모인 아합과 이세벨로부터 배운 것이 참 무섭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이것을 알게 하시면서 이 일로 인하여서 아하시야가 죽게 될 것이라는 것을 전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라는 이 말씀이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어, 이 세 번이 반복되는 이 표현 안에서 우리가 주목할 건 하나님의 아픈 마음이죠. 야, 너희에게 너희 아버지가 없어서 왜 다른 데 가니? 이런 말이니까요. 내가 있는데 어디를 찾아가니? 라는 이런 안타까운 마음을 계속 표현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징계의 성격으로 모압이 떨어져 나가고 또 아하시야 자신이 지금 부상과 그리고 질병을 당했는데 이방 우상에게 치료의 가능성을 찾고자 하는 이, 이, 이 행동들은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의 왕이 정말 얼마나 어리석고 악하게 되었는지를 지금 성경은 밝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 일은 오늘날에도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결핍과 질병과 고난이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따로 단골레를 찾아가거나 점집에 찾아가는 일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또 이 가운데 하나님이 통치자라는 사실을 믿지 못하고 그저 과학과 의료기술 그리고 병원이라는 그 수단과 방법만을 의지한다면, 그리고 더 이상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다라면 어쩌면 그에게 이 과학이라는 것, 우리가 볼 땐 너무나 이성적이어서 종교적으로 못 느낄지 모르지만 아마도 그 과학이 어쩌면 바알세붑의 자리에 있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참 의심, 의미심장하게 와닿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고난과 그리고 질병과 고난이 닥칠 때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라는 이 질문. 이 질문 앞에 모두가 서야 될 거예요. 넌 뭘 의지하고 있느냐? 너는 하나님이 있는데, 내 아버지가 있는데 왜 고아와 같이 무엇을 이렇게 의지하고 그걸 찾아가느냐라는 이 질문은 여전히 우리 모두가 생각하고 들어야 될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바알세붑에게서 생명을 구하고 있는 아하시야에게 바알스알을 보내요. 흥미롭죠? 이 바알스알이 뭐냐면 털 겉옷의 주인. 아까 말했죠. 바알은 주인이고 스알이 털, 털이 많은, 여기 본문에는 털이 많은 사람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털옷의 주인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털 겉옷의 주인, 그 선지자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를 보내는데 이것도 언어 플레이입니다. 아하시야가 파리들의 주인, 즉 바알세붑에게 묻고자 사자들을 보내는 가장한 행위를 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바알스알을 보내죠. 털겉옷의 주인 선지자를 보내서 그의 어리석은 행동, 그 행동들을 지금 지적하고 막아서신 것입니다.
만약에 아하시야에게 조금이라도 지금 그 모든 국제정세를 읽는 영적인 시각, 그리고 자신의 신변에 일어난 일에 대한 영적인 감각을 가졌다면 지금 바알스알을 통해서 보내시는 그 메시지, 정말 엘리야를 통해서 주시는 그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 일을 행해야 됐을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야의 말을 전해들은 아하시야는 그가 엘리야인 것을 알고 오십 부장과 오십 인의 부대를 보내서 엘리야를 부릅니다. 근데 엘리야를 청하기 위해서 군대를 보낸 것은 지금 엘리야를 무력으로 체포하려고 하는, 감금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분명히 드러낸 것입니다. 참 이상하잖아요. 바알세붑에게는 사신을 보내고 바알스알, 곧 선지자 엘리야에게는 군사를 보냈다 라는 게 얼마나 대조됩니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선지자를 적으로 간주한 것입니다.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의 군사 또한 아하시야와 똑같이 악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말과 행동을 살피면 하나님을 왕의 권위보다 낮게 여기는 신성모독의 죄를 그들이 범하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십 부장이 엘리야에게 왕의 명령이 절대적인 양 무례하게 명령조로 말하는 것은 하나님조차 왕의 권세 아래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오십 부장들이었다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특별히 두 오십 부장이 그러잖아요. 내려와라. 내 왕이 너를 불렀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러요. 야, 하나님의 사람 내려와라. 내 왕이 너를 불렀다. 이 표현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사실 오십 부장과 엘리야의 이 대결을 마치 바알 숭, 바알을 숭배하는 제사장들과 엘리야의 그 갈멜산에서의 대결보다 더 무서운 대결이었습니다. 이 일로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의 군사가 불타 죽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합이 다스리던 시절에 갈멜산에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불이 떨어진 것을 통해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드러내셨던 것을 기억하면 지금 아하시야는 에그론의 신에게 물으러 가는, 아하시야가 에그론 신에게 물으러 가는 그 태도를 바꾸어 이제 엘리야에게 사신을 보내야 마땅했지만 이제 세 번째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의 군사를 이제 보내기까지 갑니다. 거듭해서요. 아하시야가 정말 회개할 때가 됐잖아요. 그렇죠? 첫 번째 보내서 불살라지면 아, 이게 이런 일이 아니구나 깨닫고 돌이켜야 되는데 세 번째까지 보내요. 아마 세 번째도 불살라졌다면 또 네 번째도 보냈을 사람인 것 같아요. 뭐 자기의 군사들의 생명의 소중함도 깨닫지 못하고 뭣도 깨닫지 못하고 정말 완악한 사람입니다.
아하시야는 생각의 태도를 바꾸지 않고 여전히 힘으로 엘리야를 상대하겠다고 결정한 것입니다. 거듭되는 초자연적인 능력 앞에서도 이런 태도를 취하는 것은 정말 아하시야가 돌이킬 마음이 전혀 없다. 정말 이것은 최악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마치 바로가 열 가지 재앙을 경험하고도 끝까지 그의 태도를 바뀌지 않았던 것처럼 아하시야는 바꿀 마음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바로와 방불한 자가 된 것입니다. 아무리 봐도 이 상황이, 이 국면이 바뀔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계속 힘으로 하나님 대적하면 계속 심판당할 상황이에요. 그런데 왕이 세 번째 보낸 오십 부장 때문에 이제 이야기는 바뀌게 됩니다. 이제 세 번째 보낸 그 오십 부장이 그의 말과 태도는 이전의 오십 부장의 말과 태도와는 전혀 다릅니다. 세 번째 오십 부장은 왕의 권위를 내세우면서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야를 상대하지 않습니다. 하대하지 않습니다. 그는 엘리야에게 내려오라고 하는 명령 대신에요, 말씀을 보니까 올라갔다라고 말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엘리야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오십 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한 사람 오십 부장은 하나님께 힘으로 대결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기도하는 자리에 내려감으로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세 번째 오십 부장은 앞에 두 명의 오십 부장과 아하시야의 문제를 더욱 분명하게 고발해요. 그들이 가진 문제는 하나님보다 자신을 높이 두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무시하는 것은 그를 세운 하나님을 무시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을 무시했다는 것은 산꼭대기에 있는 엘리야를 내려오라고 하는 그 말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것은 마치 높은 곳에 좌정하신 하나님을 내려오라고 하는 명령과 동일합니다. 그들이 스스로의 위치를 하나님보다 더 높은 곳에 위치했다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잘 보십시오. 아까 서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열왕기하 일 장에서 내려오라, 올라가다라는 이 동사가 매우 역동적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걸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됩니다. 오십 부장이 이제 낮은 자리에 거하자 하나님 편에서도 변화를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자를 통해서 엘리야에게 넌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이 내려라고, 내려가라고 하시자 그제야 엘리야는 오십 부장과 함께 내려와 왕에게 가는 그 내용으로 오는 내용이 또한 이어집니다. 열왕기하 일 장의 메시지는 선명합니다. 아하시야의 완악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기 때문에 아하시야는 더 완악해집니다. 그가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은 왜 못 듣죠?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높은 위치에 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 못 듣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으로 향해 내가 정말 올라가느냐, 하나님을 내가 내려보느냐, 너무나 큰 차이죠. 그에 따라서 하나님의 음성이 올라가는 자, 올려보는 자에게는 들리고요, 내려보는 자에게는 귀가 들리지 않습니다. 참으로 아하시야는 스스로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가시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자에 대한 태도에서 하나님을 향한 영적 태도가 고스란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 결과, 결과는 참, 참, 어, 참담하죠. 그가 올라간 침대에서 내려오지 못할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것도 언어 유희죠. 이 또한도 언어 유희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높이 올라가면 병상 위에 올라가서 내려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아하시야는 대를 이을 아들도 없이 죽게 되어서 이제 오므리 왕조는 이것으로 멈추게 됩니다. 우리는 이 외에도 사실 일 장에서 두 가지 중요한 영적 교훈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태도가 하나님께 대한 태도와 직결된다는 것입니다. 어, 저는 그 젊을 때 이런 가르침에 대해 약간 반감도 있기도 하고요. 또 이것을 바르게 이해하는 법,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잘 몰라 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태도와 하나님께 대한 태도가 직결된다, 이런 가르침 말입니다. 우선 그 당시에 또 만인 제사장 막 이런 걸 생각하면서 내가 하나님과 직접 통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이기도 하고요. 또 목회자에 대한 권위주의적, 맹신적 존경의 문제점에 대한 어떤 반감들이 복잡하게 섞여서 이런 가르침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뭐 어디까지 내가 그래야 되는지 이런 게 좀 복잡했습니다. 제가 그랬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젊은 세대와 그리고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세운 직분자에 대한 태도가 하나님께 대한 태도와 직결된다는 가르침은 아마 매우 받아들이기 힘든 가르침 중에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러할 것이니라 라는 이 말씀이 회중에게 이것이 바르게 의미가 전달되는 것은 되게 어려운 일이고 이걸 바르게 설명하는 것도 매우 민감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아침에 그것을 자세히 다루는 것은 어렵고요. 좀 더 쉽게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이해한 바로 오늘날에 목회자를 존중하고 존경하는 것은 그 목회자의 개인의 어떠함, 어떤 직분자의 개인의 어떠함 때문이 아닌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가 탁월하고 부족하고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목회자에 대한 존중과 존경의 태도, 또 배우려고 하는 자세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세워졌다고 믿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 둘을 떼어내는 것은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태도가 하나님께 대한 태도와 직결된다는 이 영적인 교훈을 우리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고요. 또한 자녀들과 그리고 스스로의 태도로 정확히 드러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 특별히 직분자들을 맹신하지는 마십시오. 그러나 존경하십시오. 그들을 우러러보지는 마시되 말씀은 우러러보시고요. 선포되는 말씀을 들을 때에는 스스로를 낮은 위치에 세우십시오. 저는 그것이 복되다 믿고 그것이 오늘 성경이 가르치는 가르침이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 영적 교훈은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사람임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려가라고 하니까요, 엘리야가 내려가요. 사실 내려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인간적인 계산은 분명하잖아요. 왕이 자기를 죽일 수 있잖아요. 얼마나 분내했겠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사람인 것입니다. 아하시야의 태도가 바뀐 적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은 아하시야 앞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아하시야는 참으로 병들어 죽게 됩니다. 이로써 이스라엘 백성은 분명하게 아합 집안의 우상 숭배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에도 우리는 간절히 특별히 말씀을 선포하는 직분자들을 위해 기도할 것은 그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전할 뿐만 아니라 순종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동일하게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냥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전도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말씀을 행하는 자로, 언제든지 말씀께 순종하는 자로서 그 자리에 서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내가 말씀 전하면 어떤 피곤한 일이 그리고 고난이 닥칠지 뻔히 계산되지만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기꺼이 감내하는 것입니다. 우리 시대의 교회의 가장 위험한 문제는 경외감의 문제, 문제입니다. 이 경외, 경외감의 문제는 내 위치를 어디에다 두는가, 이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낮은 자리에 서십시오. 하나님보다 낮은 자리에 서는 것의 가시적인 행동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오라가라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고 간청하는 자리에 서십시오. 기도 안 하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절대 낮은 자리에 있을 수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는 게 이미 교만하다는 증거입니다. 삶에 생기는 결핍 속에 다른 신에게 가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누구에게 간단 말입니까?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여기 한가한 분 계십니까? 없죠. 피곤하지 않은 분 계십니까? 없죠. 근데 내 삶에 이 아침 일찍 누구에게 찾아갈지를 아는 사람들이죠. 근데 이 아침에 다른 어떤 거 찾아가지 않고 주님께 나아온 이들이죠. 잘 오셨습니다. 그분께 편하게 그 아버지께 여러분의 마음 모든 결핍을 마음껏 이렇게 아뢰십시오. 그리고 또한 두 번째 우리가 낮은 자리에 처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왕이든 뭐든 목사든 뭐든 다 필요 없어요. 하나님 말씀 앞에는 낮은 자들만 그 음성 들려요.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아침에 또한 기도할 때, 우리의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도 어려서부터 말씀 듣는 태도 가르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을 가르치는 교역자나 선생님들에게 말씀 잘 들어라, 겸손히 들어라, 그런 태도 가르쳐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벌써 우리가 무시하면 우리가 막 높아진 태도를 보이는 것 자체가 악영향이에요. 그냥 겸손히 말씀 듣는 거, 우리가 그 삶을 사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영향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함을 잃어버린 이 시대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쳐 주셔서 일평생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 신앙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낮은 자리에 처하는 법을 배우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음을 알게 하시고 이런 경외함 경외함이 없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교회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렇게 좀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